아, 라이터를 다시 들고 올라가는 길이에요. 아, 살 쪘다고 신령님이 살 빼게 해주시나 보네. <laughs> 아, 다들 휴가 갔다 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아야, 저는 우리 아들이 휴가 가자는데 휴가를 아직 못 갔습니다. <laughs> 아, 내일 또 저녁에 일해야 되는데 잠시 잠깐 이렇게 우리 신도들 촉 켜주러 왔습니다. 다시 짠! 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상가동에 오백육십사 번지로다가 다, 다 신월당에 문선생의 남편 문씨 애동 기자에 백천전원의 전자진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여기 충청북도 괴산으로다가 만수사에 계시는 당할머니 할아버지, 장군 할아버지, 장군 할머니, 다 장군 할아버지, 용궁 할머니, 물할머니, 물할아버지 다 이렇게 인해와이 받으시고 신해와이 받으셔서 다 문씨에도 해동기자 육천법당에 다 신도로 왕래하는 자손 한 가정 한 가정 다 이렇게 영비리 수비리 해주시고 다 자손으로다가 성불도 나려주시고 쓰리고 아픈 간세 다 걷어주시옵고 다 이렇게 사업으로다가 재수보고 금전으로다가 문 열어야 되는 것도 다 도와를 주시옵고 다 문씨에도 해동기자 이렇게 잠시라도 왔다 가는 것도 마음으로 정성으로 받으셔서 그저 문씨에도 해동기자 육천법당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서 신도 가정 이끌면서 살아를 가더라도 그저 문씨에도 해동기자 어디 가서 욕먹지 않게 하시고 그저 마음 안에 먹은 대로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다 이렇게. 아유, 이게 또 안 되네. 그죠? 오늘 이상하게 안 되네. 아, 잠시만요. 어휴, 힘들어라. 아, 아, 라이터.
어? 이거 안 돼, 잘.
아, 큰일 났네. 이렇게 안 되는데. 아, 오늘은 이 라이터가 문씨 기자를 속색이네요. <laughs> 아, 아무튼 간에 문씨에도 해동기자 아휴, 이렇게 영비리 수비리 발언으로 사업재수, 영업재수 다 이렇게 제가 때 한 가족 한 가족 한 가족마다 지금 다 경기도에서 서울에서 전라도에서 지금 고혼이 자고 있을, 또 외국에서 자고 있을, 그냥 사방팔방에서 다 신월당 신령님만 믿고 자고 있을 우리 신도 한 가정 한 가정 한 가정 다 할머니 할아버지 그저 촛불공양 나려주시고 기도정성 발복해주시고 그저 문씨에도 해동기자 정말 신도가정 위해서 살아를 가더라도 항상 기쁨으로 살아가게 다 도와주십시오. 아, 잠시만요. 여기 물소리가 참 좋죠. 물소리만 들어도 이미 뭔가 깨끗하게 정화되는 이런 그런 곳입니다. 아, 낮에 오면 정말 멋있는데 안타깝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제가 예, 내일 일정이 있어서 급박하게 이제 초를 켜고 싶은 마음에 온 거라, 아, 오늘도 어찌됐든 예, 문씨에도 애동기자 조령산에서 기도 발언 잘하고 우리 신도가정 위해서 많이 많이 빌고 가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기도 영상, 요즘은 바빠서 기도 영상 자주 못 남기는데요. 그래도 많이 많이 기도하고 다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빠빠.